안녕하세요. 당당할 땅 빛날찬의 당찬 정현경 CF입니다. 재무상담 들어오신 분이에요. 여기에 부동산 2022년 11월에 입주를 하시는데 당첨 되셔가지고 분양을 받으신 거예요. 본인이 돈이 얼마가 있냐? 3천에 100만 원 월세를 살고 계세요. 왜? 지금 남편 사업이 코로나 때문에 있는 대로 안 좋아요. 적금 탈탈 털어 모았더니 1,500. 영끌까지 돈을 다 긁어 모아도 8천만 원이에요. 무주택자인 이분이 이 집을 꿈에 그리던 이 집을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지 부동산 전문가 박서인 대표님 또 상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해주세요. 영끌까지 달달 긁어 모아서 8천만 원.
그러니까요.
근데 이분들은 지금 새 집 가지고 싶은 게 지금 꿈이에요.
네. 그렇죠.
네.
무주택자시잖아요, 또. 예.
2022년 11월 이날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돈은 없어.
네. 네.
이 방법이 어떻게 없을까요?
어떡해. <laughs> 그 방법도 사실은 중요해요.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네. 네.
이곳의 입지 여건.
입지 여건?
그렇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가 중요하기도 하고 내가 살았을 때 이곳이 얼마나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인지를 먼저 우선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출도 알아보고 이렇게 알아보는 게 좋겠죠.
네. 가치가 상승할 건가?
그렇죠. 그런 거에 대한 부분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가치가 떨어질 건가?
입지 여건이 좋아야만이 가치 상승이 있는 거니까.
아, 네. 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게 뭐가 있냐면 서울과 가장 인접해 있는 곳 중에서도 서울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서울과 바로 붙었어요.
붙어서 성남처럼 딱.
성남처럼 딱 붙어 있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이곳 같은 경우는 그냥 서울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이곳 같은 경우 지금 미디어시티, 디지털 미디어시티 쪽, 상암동 쪽이죠.
예. 예, 예.
그쪽하고 그리고 강서구의 마곡지구가 있는 업무지역하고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마곡하고도 가깝다고요?
가깝죠.
예.
그래서 강변북로를 이용하면은 바로 그 라인으로 쭉 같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사실 이쪽 같은 경우는 그 일산이나 이런 그 베르타운과는 조금 다른 어떤 형식의 아파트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도라기 보기에는 서울에 가깝다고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 그리고 마포나 상암동이나 인접해 있는 지역 쪽들의 서울 쪽보다는 약 60%가 아파트 시세가 싼 거예요.
예. 예. 60%. 아파트 시세가 싸면서 입지 여건은 엄청나게 좋다.
그렇죠. 네. 입지 여건 엄청나게 좋죠. 네.
입지는 좋고 다 좋은데 내 돈이 없어.
네.
들어가야 되죠.
또 영끌까지 모아도 안 돼.
아, 저도 안타까워 죽겠네요, 진짜.
예, 예.
근데 자, 보세요. 이분이 갖고 있는 돈이 얼마예요? 3천만 원, 1,500 다 합쳐서 8천만 원이잖아요.
8천. 예. 딱 훌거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예.
자, 6억 5천에 샀어요.
예.
이분 가지고 있는 돈을 떠나서 자, 가격이 오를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자, 올라갑니다. 처음에 1억 올라가요. 7억 5천.
7억 5천.
야, 7억 5천에 올라가지만 실제 이제 우리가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대출이 어떻게 나오냐면 시세가에 대출이 나와요.
네. 분양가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시세가에, 그 시가에 나온다.
분양가에 나오는 게 시세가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조정지역이기 때문에 이곳 같은 경우 50%밖에 안 나오죠.
예.
9억 이하에 대해서 50%가 나오게 되면 약 3억 7,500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50%. 예. 예. 네, 맞아요. 반이니까 50%.
반이니까 3억 7,500이 나오면 얼마가 필요해요?
예.
2억 7,500이 나오게 되는 거죠.
7,500. 예. 예.
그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8억 5천일 경우
8억 5천일 경우는 4억 2,500.
8억 5천일 경우 50%니까 딱 반이죠.
예. 예.
4억 2,500이죠.
예.
그러면 내 돈이 필요한 게 얼마냐 하면 2억 2,500이에요.
5천만 원 떨어지네.
그래도 못 들어갑니다.
예. 예.
현재 상태에서는 돈이 없어요.
맞아요. 돈이 없어. 예.
자, 그러면 9억이었을 땐 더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내가 7억 5천보다도 떨어지는 거네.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이곳 같은 경우가 저희가 이제 보는 관점에서는 9억이 넘어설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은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9억도 넘어설 수 있다.
그렇죠. 자, 그렇게 넘어설 수 있는 지역이면서 내가 앞으로 살기에도 편한 이곳에 내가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는 거잖아요.
어. 예. 너무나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예전을 예를 들어볼까요?
예.
그 예전에 대출 규제가 있기 전에 어떤 상황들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예. 예.
자, 이곳이 8억 5천만 원이었어요. 금액이 시가가 상승이 된 금액이 8억 5천이었어요.
시가가. 예. 예.
자, 그랬을 때 내가 대출을 70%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예전에 시가에 70%를 받게 되면은 5억 9천 5백이 나오게 되죠.
네. 예. 9,500. 예.
그러면 내 돈 얼마 있어야 돼요?
내 돈 5,500.
5,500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분은 어때요?
충분하게 들어가네.
들어갈 수 있었죠.
예, 예.
근데 지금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무주택자들을 위한 지금까지의 어떤 대책들을 굉장히 많이 내세웠는데 정녕 무주택자들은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죠.
전 국민을 1가구 1주택으로 만든다 그러는데 진짜 내가 집에 들어가고 분양을 받았던 분, 조정지역이 됐다가 그전에는 조정지역이 안 됐다가 자꾸 법도 바뀌면서 꿈을 가졌다가 꿈이 깨졌다가 울고 웃고가 지금 돼요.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까요? LTV, DTI, 또 DSR 이것도 계산하는 방법도 몰라. 내가 어떤 방법으로 들어가야 될까? 진짜 무주택자 들어가게 해주세요. 여러분 들어가는 방법 한번 찾아보자고요. 당찬 정현경 CFP와
굿벤져스의 부동산 전문가 박서인이 함께했습니다.
수시로 바뀌는 부동산 대책을 언제든지 궁금하거나 정보사항 아시고 싶으면 문의해주세요.
굿 위!
굿! 위!